저쪽에서 이 대일 받아서 패스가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일 번에 있는 사람들은 들어오면 여기는 저한테 이렇게 돌려놓고 하나, 둘 하고 여기서 셋 해서 이 대일 이렇게 받으면은 이 사람한테 패스. 그럼 똑같이 뒤에 있는 사람은 똑같이 제 역할 한 번 더. 오케이, one, two, 셋, 넷.
어. 아, nice 코치님.
오케이. 어, 이거 템포예요. 여기서 조금 더.
쭉.
쭉, 해. One, two, one, two, one, two. 오케이, nice. Two, one, 오케이. Two, one, 오케이. Two, one, two, one, two. 된다. 오케이, two, one, two. 쭉 오면 한 번에 one, two, one, two, one.
아, nice.
오케이. 쭉, 오케이, good.
볼 잘 돈다. 헤잇.
쭉, 헤이, one.
아, nice. Nice 코치님. 오케이. 오케이.
아, 서비스예요, 서비스.
아,
와.
아, nice. 잘 살렸다. 아, 실제 잔디 같아요. 아, 아직 다 받아내시네요.
그래서 패스하실 때 강하게, 강하게, 강하게 주시면은, 네, 조금 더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자, 두, 두 번째 패턴은 똑같아요. 저기서 패스 오는 거 똑같이 할게요. 그냥 패스가 이렇게 오면은 하나 하고 드리면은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잡아놓고, 가는 척 하다가 탁 이렇게 돌고, 그다음 저랑 원투 원투 잡아놓고 여기서 이렇게 잡아놔서 얘 기준으로 해서 우리 헛다리 해서 하나한테 패스. 패스가 오면은 똑같아요. 여기는 one 대신에 가는 척 하다가 이렇게 잡아놓고 다음 아웃사이드를 턴, 그다음에 one 하고 뒤로 이렇게 가는 거죠. 쭉 제가 드리면 여기서 이제 공격적으로 드리블 이런 식으로 해서 오케이, 그렇죠, nice. 오케이, 이렇게 해서 패턴 들어가겠습니다. 쭉, one, two, 쭉, 그렇죠, 턴, 오케이, nice, 주고, 쭉, 오케이, nice, one, 쭉, 오케이, nice, 두 터치, 움직여놔야 돼요.
Nice. Good. 잘 열었다.
뒤로 구르면서 제 강하게 쭉, 오케이, nice, one, one, two, one, 강하게 쭉, 그렇죠, 손 들고, 해, 주고, 쭉,
Good. 어.
nice. 자, 강하게 가르쳐드릴게요. 한번 컨트롤도 해보고 논스톱으로도 해보고 한번 해보세요. 해, one, two, 쭉, 그렇죠. 손 들고, 해, two, 오케이, 아, one, two, 어, nice 터치.
앞에 터치, 오케이. 아. 어이, nice 터치. Good 터치.
이게 저렇게 공이 움직이긴 해야 돼요.
어이.
Nice. 쭉, 오케이, 공이 움직여야 돼요.
앞에 터치, 오케이. <laughs> 아, nice, nice.
저렇게 nice.
저렇게 못 뛰겠어.
오케이, one, two, 쭉, one, two, 쭉, 하나, 오케이, one, two, 오케이.
아.
아, 좋아요. 괜찮아요. 오늘 내가 헛다리가 아니더라도 어떤 드리블로 하고 넘어가면서 자, 연습하고 저렇게 움직여 다녀야 돼요. Nice. One, two, 그래야 운동이 됩니다. Nice. One, two, one.
아이고.
아, 이거. 자, last 하나. Last 하나. 슛.
Good.
Two,
Nice.
에이, one, two, two. 하나, 둘, 오케이. One, 여기까지. Last 패스까지 강하게. 오케이. 아웃사이드 할 때 이 디딤발이 멀어져서 쭉 이런 밀어주는 느낌이 있으셔야 되는데 다들 디딤발 멀어지는데 요게 짧아요. 요게. 항상 내가 방향 전환을 할 때 그냥 일자 드리블 말고 아웃사이드 드리블 다 똑같아요. 쭉 밀어줘야 돼요. 여기 턴도 쭉 밀어주는 느낌으로 내가 내가 결국에는 턴을, 턴 동작을 하는 이유가 옆에 수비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턴 동작을 아니면은 제가 전진해서 가면 제일 좋은 거고, 턴이 있으니까 오늘 빨리 쭉 밀어서 빨리 돌아줘야 되는데 요게 느리세요. 쭉 계속 스프링에서 쭉 계속. 항상 형님은 가장 강조하는 게 전 이거거든요. 아웃사이드 이게 빨라져야 돼요. 결국에 아웃사이드 이게 빨라져야 돼요. 그래야지 수비를 제낄 수 있으니까 항상 스프링처럼 밀려고 항상 요거 신경 쓰면서 항상 드리블들은 하셔야 됩니다. 자.